저는 국가직 7급 고용노동직 합격자 박은정입니다. 저는 공무원 시험을 좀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했었던 경우인데, 제 동생이 해커스 설명회를 간다고 해서 그냥 같이 가주자라는 마음으로 갔다가 설명회를 들어보니까 공무원이라는 직업이 좀 너무 괜찮아 보이고 다른 사람들의 인식도 좋아 보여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일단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베이스가 거의 없었어요. 있어도 영어 정도가 있었는데 국가직 같은 경우에는 영어를 아예 대체해서 보다 보니까 다 처음 시작한다라는 느낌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법 중에서 헌법과 행정법은 신동욱 선생님의 강의를 수강을 하고, 경제학은 김종국 선생님, 그리고 노동법은 김기범 선생님의 강의를 수강을 했습니다. 단순하게 가자라는 생각으로 하루 일과를 짰었는데요. 그래도 잠은 충분히 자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아무리 늦게 자도 12시에 자서 7시까지는 자는 걸로 맞춰놨었어요. 그리고 7시에 딱 일어나면은 씻고 아침 먹고 학원으로 도착할 때까지 해서 학원에 도착하면 9시 반 정도 되고, 이제 9시 반에서부터 12시까지 공부하다가 점심을 든든히 먹기 위해서 점심시간에 1시간 정도 투자를 해서 1시까지 점심 먹고 이제 다시 공부를 계속하다가 5시에 간단하게 저녁 식사를 한 5분, 10분 정도 소요를 해서 먹고 또 다시 공부를 하는 식으로 준비를 했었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쭉 이 시간표대로 하고, 이제 일요일부터는 경제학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일요 특강을 아침에 딱 듣고 그 뒤로 경제학 스터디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2시 정도가 되는데 2시부터는 이제 못 만났던 친구들도 만나고 좀 부족했던 잠을 보충하는 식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초반 4개월은 아무래도 기본서를 1회독 하는 데에 중점을 줬던 것 같아요. 수업을 듣다 보면은 수업 하루에 나가는 양이 너무 방대해서 차마 복습을 하지도 못하고 그냥 수업을 착실하게 듣는다라는 생각으로 강의의 비율이 훨씬 더 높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1회독이 끝나고 기본서 안에 뭐가 있는지 정도는 알겠다 싶을 때에는 자습을 한 10시간 정도 한다면 강의를 2시간 정도 하는 식으로 자습 비율을 훨씬 더 많이 둬서 제가 혼자 생각할 시간을 좀 마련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헌법하고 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어느 정도 시험에 나오는 규칙이 생긴 경우기 때문에 기출을 분석을 하고 그 규칙을 찾아내서 그 규칙 위주로 외우는 식으로 많이 공부를 했었고요.
네, 경제학 같은 경우에는 애써 좀 비중을 늘리기보다는 이제 종국 선생님께서 주시는 문제를 계속해서 풀었습니다. 아예 숫자도 바꾸지 않고 숫자 그대로 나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냥 저도 문제를 푸는 방법을 익힌다보다는 외운다라는 생각으로 기출을 중심으로 풀었어요. 그리고 노동법 같은 경우에는 다른 법들은 판례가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노동법은 아직 어느 정도 뭐가 잡히지 않아서 법조문이 단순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판례를 외우기보다는 그냥 법조문에서 날짜 정도를 찝어서 외우는 걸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스터디는 경제학 스터디를 했었는데요. 기본 강의를 딱 처음 시작하게 되면은 종국 선생님께서 경제학 스터디를 짜주세요. 아무래도 경제학이 수학이고 다른 많은 분들이 기피를 하는 과목이다 보니까 이게 스터디를 안 하면은 경제학을 따로 하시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계속 이탈을 하고 헛된 방향으로 자꾸 나가니까 오히려 시험 기간이 길어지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경제학 스터디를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경제학에 집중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키려고 했던 저만의 법칙은 공부를 하지 않는 날을 만들지 말자인데요. 하루라도 놀게 되면은 놀았다는 그 짜릿함에 공부를 소홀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라도 좀 놀더라도 앞에 몇 시간은 공부를 하고 놀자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약속이 있더라도 무조건 학원에 와서 학원 주변으로 약속을 잡은 뒤에 못하더라도 4시간 정도는 공부를 하고 놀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수험 기간을 잘 겪을 수 있었던 원동력이라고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해커스 선생님들이 제 원동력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하고 친해지면 일단 밥도 사주시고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응원의 말을 되게 많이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밥 친구가 없을 때 선생님하고 같이 먹으면은 되니까 굳이 학원 안에서 다른 친구 만나서 어설프게 계속 술 먹고 밥 먹으러 다니는 것보다 차라리 선생님하고 친해지면은 학원 생활하는데 되게 원동력도 되고 그리고 좋은 정보도 많이 얻어갈 수 있으니까 선생님하고 친해지는 게 제 원동력이었던 것 같아요. 시험 전날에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기본서를 통틀어서 볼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시험 2주 전부터 과목별로 A4 용지 한 장씩 제가 단순 암기를 해야 할 거를 적어놓기 시작을 했어요. 그거를 위주로 외웠던 것 같아요. 그냥 다른 기본서 보지 말고 그것만 한 20번, 30번씩 계속 돌려서 공부를 했었어요. 입실 시간, 그냥 문 열리는 시간에 맞춰서 가려고 했었어요. 만약에 7시 40분에 입실 시작이다 하면은 7시 40분까지 학교 앞에 도착을 해서 제일 먼저 앉아 있었고, 제가 좀 주변 환경에 많이 예민한 편이라서 좀 선풍기도 체크를 해보고 요 의자가 삐걱거리면은 다른 의자로 바꾸는 정도? 주변을 좀 깨끗하게 정리를 했었어요. 문제 풀이 순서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거를 생각하는 것도 너무 피곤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나눠주는 순서대로 딱 찝혀있는 순서대로 무조건 풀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장 풀고 그다음에 그 한쪽 푼 거를 그냥 책 안 넘기고 바로 찍어 넣는 식으로 했었어요. 아무래도 한 번에 모아서 하게 되면은 나중에 종이를 넘길 때 씹혀서 제가 체크를 못하는 게 생길 수도 있는 거고, 하나씩 하게 되면은 문제 푸는 집중력이 너무 심하게 깨지거든요. 그러면 넘길 필요도 없고 문제도 어느 정도 한 대여섯 문제는 한쪽에 있으니까 대여섯 문제 풀고 그냥 이렇게 옮겨 넣는 식으로 마킹을 했었습니다. 면접 중에 기억이 나는 질문은 없는데 그 상황이 있어요. 사전조사서를 제출을 했는데 면접관님께서 제가 쓴 경험 부분이 좀 거짓말이다라고 생각이 드셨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지속적으로 그 후속 질문이 계속해서 한 15분 정도 진행이 됐었는데 그 부분이 좀 압박이 느껴지고 사람 마음이 너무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 상황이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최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수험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